안녕하세요. 오늘 할 게임은 브롤스타즈이고요. 전 방금 전에 이 스킨을 뽑았습니다. 브롤러 손영민은 제 친구이고요. 한번 가볼게요. 제 친구는 말이 안 나네. 저희 첫 번째로 브롤 할 때 전화를 하고 있어요. 친구의 한마디는 구독 눌러주세요 라고 했어요. 저 친구는 제가 구독을 눌러주는 게 좋나봐요. 저 친구도 유튜브를 하고 싶겠죠? 저 친구는 저의 구독자고요. 아니 벌써 죽으면 이거 저 친구. 전화가 계속 오네요. 친구한테 말 좀 걸어볼게요. 말을 어떻게 걸더라? 진짜 얘는 왜 이러는 걸까요? 아니 저 친구는 왜 처음부터 죽어가지고. 저라도 잘해야 되겠네요. 여기에서는 원거리가 많이 없네요. 오, 원거리. 쟤네 원거리 팀이야. 아, 안 되네. 그냥 존버 탈 걸 그랬나요? 그래도 캐릭터는 멋있네요. 한 번 더 갈게요. 그리고 저기 로블록스 민쟁이는 제 편집자고요.
이제 영상은 하루에 한 개씩 찍고, 쇼츠는 한 하루에 5개씩만 찍을게요. 잡았네요. 잡아야지, 잡아야지, 야. 괜찮아요. 3등이라도 했어요. 트로피가. 제 친구는 트로피가 많이 낮아요. 오, 저랑 똑같은 캐릭터가 엄청 많네요. <laughs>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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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제가 나는 거 있어요. 그냥 여기서 존버 탈게요. 저는 존버 타는 게 작전이에요? 존버 타서 사는 게 작전이죠. 아, 졌다. 그치, 잡는 게 안 좋은 건데. 뚜뚜뚜뚜. 이번에 누가 1등을 할까 궁금하네요. 이번엔 저가 1등하면 좋겠어요. 근데 여기는 제가 스킨 중에서는 저밖에 없는 것 같은데 이거 부셔볼게요. 한 대, 한 개, 한 개, 한 개당 한 5개, 다섯 발까지 날아간 것 같은데. 아이, 친구 왜 이럴까요? 그래도 5위였어요, 5위.
이거 로그아웃 할게요. 로그아웃에서는 뭐가 좋을까요? 로그아웃에서는 프랭크를 써볼게요. 너무 옛날 캐릭터인가요? 옛날 캐릭터도 좋을 때가 있어요. 프랭크는 좋을 때가 많이 있고, 좋을 때는 저희 브롤볼 이런 데에서 좋겠죠? 저는 간편하게 이거 타줄게요. 여기에 딱 도착하네요. 쟤는 무서워요. 오, 가까이 가면 안 되겠어. 저희가 이길 수도 있겠는데요, 잘하면. 잘하면 진짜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야, 이거 이게, 에? 아, 2대1이니까? 그러시죠. 안전빵으로. 이거는 안전빵이. 야, 고맙다, 친구야. 고맙다, 니 때문에 내가 살았다. 야, 한 방에 기절시키는 거야. 한 방에 기절시키는 거야. 으악! 한 방에 기절시켜! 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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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큐, 큐, 크, 크, 크. 2대1은 저는 못 이길 거예요. 샤! 오케이. 저 때문에 이기고 있는 거 아시죠? 제가 방금 전에 기절시켜가지고 이번에도 저 친구가 저를 망했어요. 겁나 잘 맞았어요, 이걸. 1대1은 1대3은 아니죠. 라면. 그때 한 명을. 아, 졌네요. 저 친구 때문에.
아, 그래도 좋은 거라도 받았어요. 200개, 220개. 이거 받아주고요. 자, 엘프리모 한다고? 오, 얘도 엘프리모 스킨이 있네요. 저는 그러면 다이너마이트, 산타. 오늘 할로윈이라서 산타로 갈게요. 산타. 산타도 왜 굴뚝으로 가는 줄 알아요? 다이너마이트는 원래 산타예요. 왜 산타냐? 바로 날아다닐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근데 엄청 느려요. 어우! 아, 제가 제 걸 뺏어 먹네요. 어이씨. 쟤네한테는 안 좋은데. 고수 쟤 뭐예요? 먹는 고수예요? 쟤네 뭐예요? 오. 우와, 겁나 세네. 와, 진짜 어렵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안녕!